님, 유튜브 출연할래?
음? 왜?
골프 제 자랑 좀 해봐라.
골프 자랑해야겠다.
님 그런 거 하지 말고 제대로 한번 리뷰해보세요.
이런 게 바로 리뷰.
아니요, 아니요.
동생을 후까 팰 수 있는 좋은 무기를 샀다.
음, 음. 그게 역으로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옛날엔 동생들이 말을 안 들으면
신고해주세요. 일일이. 골프채의 장점을 얘기해준다면?
깐지.
깐지?
골프채는 자존심이죠.
그게 답니까?
당연하죠. 원래 골프는 <laughs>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실력과 영 점 일 퍼센트의 장비빨로 이루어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러면 골프채를 바꿈으로써 실력이 늘 수 있다는 겁니까?
아니요, 기분이 좋잖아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음, 이거, 이거 고구마 챙겨가지고 고구마라고, 하이브리드를 고구마라고 하거든.
왜 고구마야? 고구마처럼 생겨서 고구마래요. 어디가 고구마처럼 생겼는데?
고구마처럼 생겼잖아.
만두처럼
그리고 이거는 때리기가 더 좋습니다. 다음은
엠포 십팔 점 오 번 우드.
이거는 더 때리기가 <laughs> 좋아요.
<laughs> 아니 뭐 다 펠라고 샀음?
마지막으로 때릴 때 가장 찰진 오디세이 빠따. <laughs>
그래서 골프를 치면 뭐가 좋나요?
재밌어요.
그거 말곤 뭐가 좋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틀리스트 에이티원.
구 번 아이언입니다. 아홉 번 때릴 수 있어요.
아, 아, 아. 아.
좋은 리뷰가, 좋은 리뷰가 끝났습니다.
아, 손 갈았어. 자, 골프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네, 두 달 다 돼갑니다.
두 달 동안 얼마나 실력이 느셨죠?
올량파에서 이제 구십 초반대까지 내려갔죠.
골프장에 가면 뭐가 좋나요?
글쎄요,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아니, 네가 가는 스크린 골프장이요.
저렴합니다.
그게 다예요?
재밌어요.
그게 다예요?
저렴하잖아요. 과자도 주고 제가 가는 데는 오뎅도 줍니다.
우와.
일단 후식을 주고요.
오뎅 맛있습니까?
오뎅 맛있죠. 어제는 만두를 주더라고요.
오. 선생님 카페를 창업하시게 된 계기는요?
커피가 좋아서 시작했는데 이제 싫어요.
왜 싫어졌나요?
재미가 없어요 이제.
왜요? 원래 뭐가, 뭐 때문에 재밌었어요?
원래는 다양하게 먹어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이제 다 먹어봤다 뭐 생각이 됐나?
다 먹어봤다기는 좀 덜 먹어봤고 대회 준비하면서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 이후로 좀 애정이 많이 떨어져서 재미가 없어졌네요.
질렸어요? 음.
잘했잖아요, 나가서.
뭐 했는데요?
본선 갔잖아요.
뭐 어떻게 하는 거였지?
컵을 열두 개를 놔두고 두 개씩 짝을 짓는 거야.
응,
여섯 세트로.
응, 응,
똑같은 거를. 그걸 맞추는 거지. 근데 케이에프씨랑 비비큐랑 그거를 치킨들을 후라이드만 해서 갖다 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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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먹어. 그럼 처음에는 알겠어.
응,
근데 다 섞이면 다 똑같은 치킨이야 그냥.
응.
그런 느낌이 돼버리는 거지. 아 근데 나름 재밌긴 재밌었어. 커피에서 무슨 뭐 오렌지 향이 난다느니 그거를 사실 나는 잘 모르겠어.
아하, cupping 준비를 그만큼 했는데도?
내가 봤을 땐 이게 명확하게 레몬이다라기보다는 레몬 정도의 강도의 시트러스 계열이다 이런 느낌이 아닐까.
음.
저도 잘 몰라요.
만약에 지원이 다 된다 했을 때 바리스타 대회를 나가보고 싶나요?
아니요? 귀찮게 왜 해요?
이게 저희 오빠입니다.
처음에 cupping할 때 이제 나는 이제 뭐지 맛표현에 대한 그거를 하나도 모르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표현을 하라 했어.
음, 음.
처음에 먹었지. 뭐 드라이 클리닝 맛이 난다. 진짜 딱 드라이 클리닝 세탁소 앞에 가면 나는 딱 그 기름 냄새 같은 그런 향 난다.
아,
뭐 돼지 막창 향이 난다.
와,
먹은 약간 장뇌삼 같은 향이 난다. 그거랑 뭐 오이 피클 맛 뭐 이런 게 많았지. 근데 그게 정말 미묘하게 막 전체적인 뉘앙스는 아니고 이 굳이 구분해내려면은 얘는 이런 색깔이다라는 거를 기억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
음.
결과적으로 예선에서는 그게 좀 잘 맞아 떨어졌는데 예선에서 한 개 틀렸어.
본선에서 아니었다. 오.
어. 다 맞춘 사람도 있었어?
그런 사람도 있었지.
음.
거의 상위권으로 올라갔다, 예선은.
오, 그렇게 본선에서 기가 막히게 탈락할 줄이야. 자, 오늘의 토크는 여기까지.
아무튼 커피는 사 먹으세요.
반지 완성.
<laughs> 커피는 커피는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남이 내린 커피가 제일 맛있.
일단 골프를 치세요.
끝.